오늘은 사람이 많다 보니 왠지 터질 것 같은 기분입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거야? 야 이거 뭐야? 아니 파라독스 아저씨들 flag 세웠다고 바로 터트리는 건 좀 아니잖아요. 아니 이게 두 번이나 튕겨? 자, 오늘 십이월 십이일 멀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엄청 빨리 들어오네요. 독일은 역시나 육군 혁신을 찍고 있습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거야? 야 이거 뭐야? 살았으니 다행이지 터졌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프랑스는 인민전선으로 가네요. 공산당 장관의 시명을 초청할 것 같습니다. 스페인은 인민전선으로 가네요.
야, 이 빨갱이 새끼야!
가끔은 공화파가 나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폴란드는 카자크 왕인지 폴로 제국인지 아직 모르겠네요. 그리고 독일 세력 이름이 대전쟁의 패배자들입니다. 대놓고 연합국을 저격하는 것 같은데요. 이탈리아는 일 차 대전 이겼는데 왜 대전쟁의 패배자들이죠? 아니 이게 두 번이나 튕겨? 이번에도 간신히 살았네요. 렉 걸리는 아르헨티나는 그냥 강퇴시켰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한 달 만에 에티오피아를 정리했네요. 그리고 헝가리가 균형 잡힌 예산안? 근데 뭐 저도 균형 잡힌 예산안에 파시스트 궁안 선출로 가는 거 좋아하니까 아직은 모릅니다. 일본은 이번에도 무난하게 황도파 숙청으로 가네요. 반면 중국은 국민당, 공산당, 광서, 신강까지 전부 유저입니다. 북유럽하고 베네룩스에는 각각 스웨덴과 네덜란드만 유저입니다. 발트해는 노르딕을 들어가고 싶어하는 에스토니아가 유저입니다.
Can I into Nordic?
No.
발칸은 불가리아 빼고 전부 유저입니다. 그리고 중동에서는 시아파랑 수니파가 대판 싸울 것 같습니다. 아프간은 파시스트로 가는 거 보니 탈모씨로 전직하려는 것 같습니다. 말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탈모씨가 내전을 일으켰습니다. 영연방을 보면 캐나다는 영국에 붙었고 호주도 의외로 영국한테 붙었습니다. 항공모함 뽑으려고 일부러 붙은 건가요? 인도는 아직 긴장도가 안 돼서 영국을 손절 칠지 말지 모르겠습니다. 루마니아는 전선부터 발칸 지배인 것 같습니다. 유고는 분할루트 가서 불가리아를 먹을 것 같네요. 그리스는 공산주의로 가고 터키는 아직 정권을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케말을 최대한 오래 살려두겠다는 건가요? 그리고 에스토니아는 공산이 아니라 의외로 파시를 갔습니다. 핀란드 내전 루트로 핀란드까지 끌어들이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소련이 덴마크를 공격하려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덴마크를 먹고 영국으로 가겠다, 이 생각은 아니겠죠? 그리고 공산당이 산서를 꽤 쉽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기갑으로 위장한 육보 짝퉁사단도 보이네요. 역시 중국은 그것 빼고 전부 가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탈모씨가 소련을 몰아내고 어찌어찌 내전을 이겼네요. 그런데 지금 탈모씨가 망한 게 이란, 신강 둘 다 유저인데 공산주의입니다. 거기다가 아래에 있는 인도는 연합국인데 유저입니다. 그리고 멕시코가 미국을 먹으려고 있네요. 체코는 파시 내전이 터졌고 광서는 왜 파시스트 내전을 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파시 지지율이 낮아서 내전 끝내도 내전이 또 터질 수 있습니다. 스페인은 이 정도면 내전 관리 꽤 잘했네요. 그리고 스웨덴도 파시스트 루트로 갑니다. 네덜란드는 아마 민주주의 소수파 선도로 갈 겁니다.
그리고 이탈리아가 이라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합스부르크? 이거 오홍이랑 같이 나오면 재밌겠는데요? 그리고 소련은 이탈리아가 이라크 공격하자마자 바로 의용군을 보내줬습니다. 어차피 여기만 막으면 이탈리아는 이라크 먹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루마니아는 불가리아를 제쳐두고 먼저 헝가리로 공격하네요. 불가리아는 에이아이니의 유저인 헝가리부터 제거하려는 것 같네요. 다행히 헝가리는 괴뢰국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삼십칠 년도 안 되는데 중일전쟁이 터졌습니다. 지금 중국이 항구를 인민회의부로 사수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뚫어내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겁니다. 공산당하고 광서까지 국공합작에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일본이 중국을 못 밀 것 같은데요. 이탈리아는 아직 상륙 시도 중인데 성공할 것 같습니다. 스페인 내전은 지금 상황이면 삼십칠 년 유월 전에 끝날 겁니다. 그리고 핀란드에는 에스토니아발 내전이 터졌습니다. 소련은 기갑사단 아홉 개랑 차량화 사단 한 개로 덴마크로 상륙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소련 의용군이 빠지자마자 상륙에 성공했고 무난하게 이라크를 먹을 것 같습니다. 루마니아는 불가리아까지 쉽게 먹고 발칸의 최강자로 떠오르겠네요. 이러면 추축이든 코민이든 루마니아를 끌어들이면 꽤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소련은 덴마크에 상륙은 했는데 아직 항구를 못 먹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리투아니아를 공격해서 폴리투 디시전을 미리 풀려는 것 같고, 신강은 티베트에 선전포고했는데 공수부대가 있네요. 자원도 없는데 수송기를 진짜 찍고 있었네요. 그리고 이탈리아가 이라크를 괴뢰국으로 만들면서 이라크에는 코큰 아저씨가 다시 집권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탈모씨가 미쳤는지 소련한테 선빵을 날렸습니다. 바로 소련이 진압하려고 뛰어오는데 보급이 엄청 모자랍니다. 그리고 소련은 아직 덴마크를 못 먹고 있네요. 터키는 그리스랑 이라크를 먹으려 하는데 이라크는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루트가 이거 설마 오스만인가요?
당장 집어쳐!
중국은 일본을 사단 숫자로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국민당하고 공산당 사단 합치면 이백 개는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아프간은 카불이 안 먹혔는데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버그가 걸린 게 덴마크가 항복하자 아프간도 동시에 딸려온 거거든요. 이거 아프간 억울하게 죽은 겁니다. 그리고 신강은 열심히 티베트를 밀고 있네요. 멕시코는 과테말라를 공격하고 있는데 과테말라가 의외로 안 밀릴 겁니다. 그리고 체코가 루마니아한테 정당화를 걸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추축국까지 가세할까봐 바로 코민테른에 들어가려는 것 같네요. 지금 발칸에는 화약이 던져졌고 누가 불 지르면은 다 터질 겁니다. 일본은 이번에 상하이로 상륙해봤는데 바로 막혔습니다. 어 그런데 중국군 조직력을 보니 잘만하면 뚫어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이 해병대에다가 십이 보로 공격하면은 뚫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당은 신강이 티베트를 먹었으니 중일전쟁에 개입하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터키는 그리스랑 영혼의 맞다이를 하고 있네요. 그리스가 후방에 공수해서 터키군을 잘라보려 했지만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전쟁은 터키가 무난하게 이길 겁니다. 그리고 유고가 추축을 손절하고 코민테른에 들어갔네요. 지금 군대 숫자만으로 따지면 소련 혼자서 독일, 이탈리아 병력 합친 것보다 많아요. 하지만 코민이 뚫어야 되는 영토는 전부 산악이라 밀려면 엄청나게 고생할 겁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포르투갈을 공격하고 있네요. 이러면 무솔리니의 꿈속에서는 로마 제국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체코가 화약에 불지르면서 이 차 대전이 터졌습니다. 어? 그리고 독일 덴마크 안 막나요? 덴마크? 이거 덴마크도 소련 괴뢰국이라 이거 잘못하면 베를린까지 한방에 날아갑니다. 지금 독일이 눈치채고 급하게 군대를 보내고 있는데 함부르크까지는 따이겠네요. 그리고 네덜란드가 베네룩스까지 통일했으니 지금 연합이 독일 공격하면 독일은 바로 무너질 겁니다. 그리고 헝가리 전선을 보면 공격하는 쪽이 많이 불리해 보입니다. 함부르크 쪽 전선도 아직 소련이 유리해 보입니다. 프랑스는 정권 바꾸면서 내전하는데 바로 진압했네요. 그리고 중국 전선은 국공합작이 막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밀리고 있네요. 일본이 자주포까지 쓰고 있으니까 중국이 밀리는 것 같네요. 거기다가 편제도 엄청 두껍습니다. 그리고 광서는 원난 치면서 메이플 스토리 하고 있네요. 지금 광서가 원난을 공격할 게 아니라 중국을 지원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가 터키군을 포위하면서 꽃길이 보였는데 바로 소련이 불질러 버렸습니다. 유고가 그리스를 공격하면서 그리스의 꿈은 전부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 와중에 신강은 국경 분쟁으로 공산당 땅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페인 내전은 왜 아직까지 안 끝난 거죠? 지금 아라곤 내전까지 터지면서 아주 개판됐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는 잘 싸웠지만 유고의 기습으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련이 슈테틴으로 상륙하면서 바로 베를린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베를린 바로 먹히나요? 어 이거 베를린 바로 함락당했습니다. 이거 독일 전선이 다시 무너졌거든요. 이거 병력 재배치해야 됩니다. 지금 소련군이 독일군을 묶어두고 있기 때문에 상륙한 걸 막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련이 프라하까지 짓밟으면서 프라하의 봄은 무산되었고 빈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련이 촉수메타로 잠깐 빈까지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가 소련을 공격해주면서 독일이 살아나게 됐는데 늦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연합이 추축을 공격하려 하기 때문에 추축은 바로 방어 준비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미국이 일본에 선빵을 날렸습니다. 일본 수송선을 끊어주면서 중국을 지원해주려는 것 같네요. 그리고 광서도 메이플 스토리를 끝내고 신강을 막으러 가네요. 이탈리아는 프랑스군 포위를 시도해봤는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쩌지 베를린은 되찾았네요. 그런데 영국이 독일이 살만해지자 바로 선전포고를 날렸습니다. 독일은 오늘도 연합이랑 코민한테 다굴 맞고 죽네요. 독일은 먼저 죽을 것 같고 이탈리아는 지역만 잘 활용하면 일 년은 더 버틸 수도 있습니다. 독일은 마지막으로 베를린 사수작전을 준비하네요. 총통은 이미 죽어버려서 몰락이 재생되지도 않습니다. 독일 항복도는 지금 팔십 퍼센트니 베를린 먹으면 끝날 겁니다. 그리고 영국은 총통의 고향인 오스트리아도 거의 먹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탈리아는 터키를 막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알프스가 조금씩 뚫리고 있기 때문에 지원 병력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련이 베를린을 함락시키면서 독일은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가 물귀신 작전으로 유고라도 데려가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알프스가 뚫리면서 포위될 위기입니다. 그리고 일본이 중국에서 대형 포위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신경 쓰는 동안 미군이 나고야에 상륙했습니다. 일본은 급한대로 만주국 병력이라도 빼와서 막고 있네요. 이탈리아는 곧 있으면 가겠네요. 지금 사단이 많아 보여도 병력이 오십만도 안 됩니다. 그리고 다시 중일전선을 보면 일본이 기갑으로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돌파가 지금 엄청나게 무모합니다. 지금 잘리는 거 감수하면서까지 달리는 건가요? 그리고 독일은 동프로이센에서 아직 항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살아있는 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미국은 센다이랑 사포로 쪽으로 상륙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 항구를 못 먹어서 일본이 역으로 공격하면은 바로 밀릴 겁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로마가 공격받는데 꽤 오래 버티고 있습니다. 연합국의 무솔리니 주유소 보내기 퀘스트가 구십 퍼센트에서 더 안 올라가네요. 그런데 이탈리아 남부로 터키가 갑자기 상륙을 하네요. 여기 항구가 없어서 이탈리아라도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은 일 보겠지만 사단이 사백 개가 넘어갔습니다. 일 보만 있는 게 아니라 팔 보에 공병 포병 달린 사단이 백이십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연합국은 무솔리니 주유소 보내기 퀘스트를 클리어했습니다. 독일이랑 이탈리아는 열심히 싸웠는데 양면전선은 무리 같습니다. 그리고 소련이 독일하고 이탈리아를 전부 괴력 박았습니다. 연합국이 판다음 일으키는 거 어떻게든 막겠다는 의지인가요? 이제 추축국도 항복했으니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